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오늘의 증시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증시 톡톡 이송입니다. 유독 답답했던 오늘 시장도 문을 닫았고요. 삼 일간의 휴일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 내 계좌에 빨간불 켜려면 오늘 시장 어땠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그럼 오늘의 장 상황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 초반에는 뜨겁게 달아올랐던 우리 시장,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이렇게 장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개인이 사고 기관이 팔며 결국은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의 매도에 아주 조금 떨어지며 장 마감했네요. 디폴트 사태까지 우려됐던 미국이 공화당과 민주당의 부채 한도 증액 합의에 성공했는데요. 이와 함께 뉴욕 증시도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도 모두 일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이며 장 마감했고요. 달러 환율은 삼 일 연속 천백구십 원대를 기록했는데요. 영고점을 경신하며 원화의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국경절 연휴가 끝나고 오늘부터 거래가 재개된 중국 증시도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세계는 또 어떻게 변할지 증시톡톡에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팔일 오늘의 급등주 확인해보겠습니다. 제이의 테슬라라고 불리는 리비안에 대한 기대감에 수혜를 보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신시스템이 장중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다음 주에 리비안이 국내 업체들과 미팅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전기차 배터리 설비를 리비안에 공급하고 있는 우신시스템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가 되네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바른손이 장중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런 주가의 급반등은 두나무 지분을 인수한다는 공시 때문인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요즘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함께 몰린 모습입니다. 반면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연내 인수가 힘들어졌다는 소식에 대한항공은 이 퍼센트 넘게, 아시아나항공은 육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으니까요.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장 핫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할 내용 골라 정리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수소 경제를 꼽았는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 수소차와 충전소, 연료전지 분야에서 세계 일 등 선도국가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입지를 더 굳건히 하기 위해 지원과 개발이 더욱더 늘어날 예정인데요. 먼저 수소 사용량을 현재 이십이만 톤에서 이천삼십 년 삼백구십만 톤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또 민간 기업이 연합해 청정수소 도입하는 프로젝트 에이치 투 스타가 추진되고요.
유통 부문에선 빈틈없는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는데요. 암모니아 추진선과 액화수소 운반선을 조기 상용화하고 수소 항만을 조성하고 수소차 충전소도 훨씬 늘릴 예정입니다. 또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차의 가격을 현재의 절반으로 낮추고 주행거리를 두 배 늘릴 수 있게 하고 정부 차원에서 수소 일자리 오만 개 창출에 나선다고 합니다. 수소 경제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한데요. 삼천 년간의 탄소 기반 기술을 한순간에 바꿀 수는 없겠지만 정부와 기업, 국민 모두가 만족할 만한 방향으로 변화해가면 좋겠네요. 시월 팔일 금요일, 고구마를 잔뜩 먹은 것처럼 답답하기만 했던 한 주인데요. 다음 주에는 사이다를 마음껏 마시는 한 주가 되면 좋겠네요. 삼 일간 푹 쉴 수 있는 휴일 즐기시고요. 다음 주도 증시톡톡 함께 해주실 거죠? 안녕!